네, 안녕하세요. 터치디자이너 관련해서 간단한 tutorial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해볼 것은 지금 화면과 같이 보이시는 비가 내리는 속에서 우산을 배치시켜서 우산의 상부에서 이렇게 물방울이 약간 튀기는 느낌으로 가는 것을 만들려고 합니다. 기능적인 것으로 봤을 때는 좀 간단한 particle을 이용해서 사용을 좀 하고 있고요. Particle에서의 operator 안에서 이제 collision이라고 하는 것을 좀 활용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은 형태를 좀 간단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아까 얘기했던 예시를 보여드렸던 비가 내리는 이제 내용들은 간단하게 particle operator를 가지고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우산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그러니까 3D 모델링을 좀 갖고 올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첨부 파일로 해서 링크로 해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얘기 드리면 우선 그 particle을 좀 생성을 좀 할 건데요. Particle은 다양하게 좀 생성할 수 있겠지만 그 소스 자체를 grid를 통해서 생성하는 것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스 operator에서 grid를 하나 불러오시고요. Grid의 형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X, Y가 아니라 약간 좀 누여져 있는 상태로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건데, 그러니까 평평한 곳에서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빨간색이 X축이고요. 녹색이 Y축입니다. 그래서 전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X와 Z축으로 해서 조금 이 방향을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는 방향을 좀 바꿀 건데요. 여기 파라미터 창에 보시면 오리엔테이션에서 XY plane이 아니라 ZX plane으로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grid에서는 여기 rows하고 columns라고 하는 배열에 관련된 정렬에 관련된 부분에서 행열의 부분에서 20, 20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디스플레이 옵션에서 보시면 각 포인트에 대한 부분들을 열어보시면 지금과 같이 어느 배열로, 그러니까 어느 것으로 이렇게 분배가 되는지, 몇 등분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여기 이 길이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다룰 건데요. 약간 깊이감을 좀 보이게 하기 위해서, 물론 이거 정사각형 내에서도 이 거리 내에서도 어느 정도 카메라 자체가 perspective로 본다면은 투시에 의해서 가까운 거리는 좀 크게 보이고 뒤에 있는 건 좀 작게, 작게 보이는 식으로 좀 보이긴 할 텐데, 그걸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깊이에 해당되는 Z축에 대한 부분을 지금 사이즈가 1대1로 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임의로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금 3 정도로 이렇게 좀 늘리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만약 카메라를 지금 이 상태에서 보게 되면은 투시 상태에서는 perspective에서는 가까운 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가까운 거는 근접하기 때문에 이 형태가 조금 더 가깝기 때문에 좀 크게 보이고 뒤에 있는 거는 깊이감에 의해서 좀 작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떤 크기 변화를 줄 수 있도록 약간 좀 깊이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변화를 좀 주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particle의 소스, 그러니까 이 particle이 생성되는 근본을 만드는 것으로 좀 해놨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좀 자연스럽게 내리는 걸 하기 위해서 이 sort라고 하는 operator를 좀 같이 좀 붙임으로써 grid에서 생성되는 particle 자체가 만약에 particle이 생성이 되면은 이 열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생성이 될 텐데 그 부분을 좀 난수를 위해서, 그러니까 랜덤을 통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형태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sort라는 operator에서의 point sort를 non change가 아니라 랜덤으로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particle을 한번 연결을 좀 해볼 건데요. 자, particle을 연결해서 첫 번째 부분에다가 연결하게 되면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이 첫 번째의 노드점에서의 첫 번째는 particle source라고 해서 particle이 어느 부분에서 생성이 될 거냐를 좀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그 grid를 바탕으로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노드점에다가 연결 좀 해놨고요. 지금 이거는 약간 위에 튕기면서 계속 위로 이제 올라가는 형태가 그러니까 약간 좀 bouncing 느낌은 나와긴 한데 이 부분에서 저희가 이 force 부분을 X, Y, Z에 대한 어떤 힘의 값을 하단으로 이제 내려가는 형태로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0, 마이너스 한 1 정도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뜨면서 내려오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조그만 점들이 밑으로 이제 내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지금 external force라고 하는 부분에 제가 마이너스 1로 넣긴 했는데 또 빠른 속도로 내려오기 위해서는 뭐 이 수치를 좀 더 높이면 더 빨라지겠죠. 만약에 마이너스 1이 아니라 2로 하면은 더 그 내려온 속도가 더 빨라지게 되고요. 이거는 그때 필요에 의해서 조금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고 제가 마이너스일 때는 밑으로 내려오게 되고 반대로 만약에 제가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가 아니라 뭐 2라든가 3으로 하게 되면 이거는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위로 또 상승하는 효과도 있겠죠. 근데 이제 B라고 하는 중력에 의해서 내려가는 자연현상에 의한 걸 좀 하기 위해서 완전 자연현상에 의한 중력값은 아니긴 하지만 하단으로 내려오는 것으로 조금 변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로 우선 1차적으로 좀 잡아놨고요.
자, 여기에 대한 이제 위치 값들을 저희가 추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추출하는 것은 여기 chop operator의 sop라고 하는 surface operator로부터의 어떤 정보값을 갖고 오는 operator를 여기에 파라미터의 sop에다가 지금 여기 particle이라고 하는 것들을 넘겨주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X, Y, Z가 계속 변동하면서 그 수치값을 데이터를 받아들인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위치값을 저희가 이제 instancing, 즉 복제를 통해서 이런 단위들을 생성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상태에서 이 위치값을 좀 저희가 얻었고, 그 다음에 그 소스가 되는 것들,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의 instance를 만들 그 개체를 하나의 단위를 만들 건데요. 가장 뭐 빗방울에 유사한 것들, 여기 기본 도형에 있는 걸 좀 활용할 건데, sphere라는 것을 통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sphere를 불러오고요. 써지지가 않아서 선택을 바로 할 거고요. 자, sphere의 상태에서 제가 여기 자체가 좀 워낙 1, 1이라고 하는 것이 좀 클 것 같아서 아예 처음부터 제가 0.05 정도로 좀 바꿔놓겠습니다. 조금 수정하긴 할 건데 이렇게 해놓고, 근데 약간 어차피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물방울 자체가 원래 동그랗다고 해도 내려온 속도에서 약간 변형이 일어날 텐데 약간 홀쭉하게 좀 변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Y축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조금 더 길게 할 건데, 여기를 제가 2에 2, 5로 한다던가 아니면은 제가 좀 더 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태가 지금 보신 것처럼 Y축에 해당되는 것만 조금 길게 하고, 그 다음에 Z축과 X, Z축에 해당되는 거는 약간 홀쭉하게 하는 식으로 좀 변동을 좀 한 겁니다. 변형을 한 겁니다. 임의적으로. 자, 이거를 근거로 해서 이걸 이제 instancing을 좀 할 건데, 자, 이거를 이제는 instancing 하기 위해서 이제 geometric이라고 하는 것하고 이제 연결을 좀 할 겁니다. Geometric 안에 들어가셔서 여기 애가 in하고 out을 좀 하시고요. 물론 이거의 instancing을, 그러니까 sop operator하고 geometry를 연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지금 알려드리는 건 가장 기본적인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것하고 나가는 것을 연결해 주는 거고, 여기 맨 나중에 되어 있는 거는 render도 되어야 하고 디스플레이도 되어야 한다는 것 전제 조건으로 이 두 개의 버튼을 좀 활성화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Render, display. 그 다음에 키보드 U키를 눌러서 나오신 다음에 아까 보이지 않던 input점하고 output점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input에다가 지금 좀 전에 만들었던 sphere의 변형을 연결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3D화에 되어 있는 부분들 이제 2D화 할 건데, 저희가 geometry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게 변환기 같이, 즉 입체적인 부분을 2D화 하는 거에 어떤 변환기 같은 geometry가 하나 불러왔고, 그 다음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카메라, 어떤 시점을 볼 것인지에 해당되는 카메라에 대한 부분을 좀 불러왔고요. 라이트에 대한 부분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도 한번 불러오게 됐고요. 자, 이거를 이제 2D화 하기 위해서 저희가 texture operator에 있는 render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Render 불러왔고요. Render의 해상도는 제가 좀 길이 방향으로 높이에 해당되는 걸 조금 길게 하기 위해서 세로 방향에 대한 부분을, 자, resolution을 저희가 900에 1200 픽셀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약간 보시면 세로 방향으로 조금 길게 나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한번 instancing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geometric 안에 보시면 instancing 세 번째 탭에 있는 instance의 instancing을 활성화하시고 ON으로 활성화하신 다음에 여기에 soft라고 하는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을 여기 위치값에 해당되는 복제, 즉 여기 translate x, y, z에 해당되는 부분에다가 적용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translate의 OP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아까 이제 soft라고 하는 부분을 넣어주시면 여기에 각각 해당되는 부분들을 불러올 수가 있고요. 그 위치 X, Y, Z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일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ranslate A, X에 해당되는 부분은 여기 TX로 매칭을 해주시고요. Translate Y에 해당되는 부분은 TY, 그 다음에 translate Z에 해당되는 부분을 TZ로 이렇게 활성해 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좀 떨어지는, 그러니까 지금 particle의 조그만 입자의 모양, 그 위치값을 그대로 받아들인 단위들의 모습을 좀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쓰면 좋긴 하지만 약간 내려오는 값이 중간에 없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치값이 지금 너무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아예 이 부분이 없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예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순수하게 이 떨어지는 부분만 좀 조정하기 위해서 그 근본이 되는, 즉 그 소스가 되는 이 그리드를 조금 조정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그리드의 간격, 사이즈라고 하는 부분 제가 1, 3으로 해놨는데요. 이거를 가로에 해당되는 부분도 조금 늘려도록 하겠습니다. 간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늘려서 점하고 점 사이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폭을 조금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사이즈 1에 대한 부분을 한 3 정도로 제가 늘렸고, 그 다음에 한 3.5 정도로 하고요. 그에 따라서 깊이감에 대한 부분도 조금 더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6 정도로 그냥 2배 정도로 이렇게 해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챙겨서 볼 것은 여기에다가 이제 위치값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 물론 여기 있는 센터에 대한 부분을 한 3 정도로 올려주시면 지금 보시면 이 그리드의 위치값에 해당되는 Y축에 해당되는 높이값이 상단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올리다 보니까 한 가지 조금 좀 수정을 해야 할 게 여기 입자들이 내려오자마자 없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 부분은 이 particle에 대한 부분에서 좀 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particle의 세 번째 탭에 있는 particles에 보시면 여기에는 몇 개를 한꺼번에 만들 것인지, 그 다음에 이 만들어진 입자를 얼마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생성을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입자들이 생성됐다가 없어지는 이 부분을 어떤 life, 생명의 주기에 대한 생명의 주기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여기 life expect라고 하는 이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3으로 되어 있긴 한데요. 이거를 좀 넉넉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20 정도로 해놓고 다시 state에서의 리셋의 false를 한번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아까보다는 조금 더 길게 이 형태 instance 된 것들이 생성돼서 소멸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약간 위로 bouncing 됐다가 밑으로 떨어지는 형태가 나와 있긴 한데요. 이 부분을 조금 보이지 않기 위해서 왜냐하면 아예 순수하게 떨어지는 것만 좀 보여지기 위해서 그리드에서의 센터 값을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눈에 시야 카메라를 좀 벗어난 상태에서 내려오도록 좀 하게 되면은 아까 했듯이 약간 좀 bouncing 되는 부분들을 조금 덜 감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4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카메라 자체가 지금의 기본 설정 값이 view 자체가 perspective 되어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 부분은 orthographic 같이 아니면은 2D에서 꽉 눌러져 있는 어떤 그런 형태가 아니라 투시, 그러니까 원근법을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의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입자의 크기이긴 하지만 거기에 대한 어떤 깊이감에 대한 부분을 어떤 투시에 의해서 근접해 있는 것은 조금 더 크게 보이고, 그 다음에 멀리 있는 것은 작게 보이는 걸 통해서 이것의 어떤 깊이감을 조절을 통해서 약간 크기 변화를 좀 같이 하는 그런 효과를 좀 가지고 가려고 하고 있고요. 자, 이 부분에서 이제 1차적으로 저희가 떨어지는 빗방울을 좀 만들었는데 여기 자체가 아직 그 재질에 가당된 material이 좀 없기 때문에 이 material을 여기 mat에서 우선 constant라는 걸로 좀 놓겠습니다. 단조로운 색, 어떤 음영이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색채 자체에서의 어떤 색만 보여줄 수 있는 거로 이렇게 constant의 material에다가 좀 놓고요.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기 변화만 있는 이런 단조로운 색을 가지고 있는 것이 계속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좀 더 커 보여가지고 제가 여기에 해당되는 아까 제가 sphere에서 만들어졌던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하도록 할게요. 0.05로 하고 0.05, 그 다음에 여기 길이 0.05, 0005가 되겠군요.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한 3 정도로 조금 작게 했습니다. 네. 이 정도. 네. 하고 요거는 이제는 내려지는 이 개수들은 파티클에서의 한번 생성되는 이 100개가 아니라 뭐 200개가 됐든 해서 더 많은 개수들이 내려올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더 많이 이제 내려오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우산을 좀 하나 갖고 올 건데요. 그 우산은 지금 제가 그 OBJ 파일을 좀 갖고 온 겁니다. 예, 그래서 아까 보시는 거는 약간 2D 느낌이긴 하지만 실제적인 거는 이런 파티클에서의 어떤 충돌에 대한 부분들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그 감지되는 그 형태 자체도 어떤 입체적인 형태, 그러니까 모델링 형태로 갖고 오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OBJ라고 하는 우산을 좀 하나 갖고 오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file in을 통해서 제가 OBJ를 하나 갖고 올 겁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 제가 아까 여기 H6라고 하는 좀 갖고 왔고요. 자, 이 형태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형태로 좀 되어 있고요. 이거를 약간 제가 이 크기가 좀 조절을 미리 좀 하기 위해서 transform을 좀 하나 연결해서 이쪽으로 좀 조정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 부분을 조금 조정할 건데요. 이 자체가 워낙 좀 한번 불러와 봤는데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맞춰져 있는 값으로 우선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조금 더 변형을 해주셔도 되는데 지금은 이 유니폼 스케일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는 스케일을 0.005로 좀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대한 초기 위치 값을 조금 조정할 건데 지금 저희가 파티클 생성하는 부분은 지금 이 부분, 원점에서의 부분인데 지금 이 우산을 만들었던 우산에 대한 원래 그 갖고 왔던 위치를 보면은 조금 원점에 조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 transform을 가지고 이 transform을 가지고 조금 앞으로 좀 당겨 놓으려고, 그러니까 원점에 좀 근접하게 좀 옮겨 놓겠습니다. 사전에. 그래서 이 부분을 translator를 S 방향으로 1.1 정도로 좀 움직이시고, 네, 조금 이렇게 그리고 Y에 해당되는 Y축도 조금 더 내려야겠죠. 왜냐면 이거 너무 상단에 가 있으면은 너무 빗방울 생성되는 그 소스 그 부분에 너무 근접해 있기 때문에 조금 내렸고요. 그 다음에 이 깊이감에 대한 부분도 너무 뒤로 가 있기 때문에 4 정도로 조금 더 했습니다. 하고 한 4.
3, 4.5 정도? 네. 조금 더 조정을 좀 해보게 될 텐데, 자, 우선 이 상태로 우선은 조정을 좀 해놨고요. 자, 여기에서 제가 transform을 좀 하나 더 연결을 좀 할 겁니다. Transform을 하나 연결해놔서 이 부분은 나중에 위치를 조금 조정을, 별도 위치를 좀 조정을 좀 할 거라서 미리 하나 좀 연결해 놓았고요. 그럼 이 자체도 여기 2D 이미지화 할 거기라서 그러니까 geometry가 하나 좀 갖고 올 겁니다. 이번에는 geometric을 다시 geometric을 똑같이 가져오시고 여기도 아까와 같이 기존 거 없애주시고 truss를 여기 in out 해주시고요. 네, 이게 render하고 디스플레이 활성하고 키보드 눌러서 좀 나왔습니다. 연결해 주시면은 이 render 자체에서는 여기 render에 보시면 geometric을 asterisk 표시가 모든 걸 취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 geometry에 해당되는 모든 것을 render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geometry라고 하는 것을 붙여주기만 하면은 render에서는 geometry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모두 이렇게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여져 있고요. 지금 이 부분은 물론 이 자체 모형 자체가 입체이기 때문에 음영이 나와 있는데 저는 이 음영을 그대로 살린 재질도 좋긴 한데 이번에는 약간 좀 2D 이미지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도 역시나 constant라고 하는 material을 좀 갖고 온 다음에 여기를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보신 것처럼 음영이 사라진 단조로운 어떤 2D화, 그러니까 하나의 단색으로만 이렇게 채워져 있는 재질로 좀 바뀌어 있고요. 자, 여기에서 저희가 다 불러온 것 같아요. 저희가 필요로 하는 것들. 근데 이게 조금 더 화면에서 조금 더 우측으로 가기 위해서 translate를 한 이 정도로, 네, 이 정도로 좀 조정할게요. 자, 그 다음에 좀 하셔야 할 거는 여기에 저희가 여기 particle에 보시면, particle을 자세히 보시면 저희가 주로 사용했던 건 첫 번째 이건 소스에 대한 걸 사용을 좀 했는데 지금 또 이 우산에 연결할 건 이 두 번째 노드에 해당되는 input 1 collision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여기에다가 어떤 입체에 해당되는 것을 연결해 주면은 거기에는 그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은 collision이라는 걸 인식을 해서 어떤 부딪힘에 대한 부분들의 어떤 다른 리액션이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interactive가 관련된 부분들을 반응을 좀 적용할 수 있도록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다가 저희가 좀 전에 연결했던 geometric을 연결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는 surface operator를 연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transform에 연결했던 부분을 두 번째에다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particle는 리셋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 이제는 계속 부딪혔는지 안 부딪혔는지 확인이 좀 힘든데, 이 상태에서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화면을 좀 분할해 본 다음에 여기에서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카메라 view에서 이렇게 보시면, geometric view에서 보시면 지금과 같이 이 우산 자체가 여기 원점에 해당되는 부분에 있기 때문에 여기 빗방울의 particle이 내려오는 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빗방울에 반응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을 좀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collision이라고 하는 부분에 연결을 하신 후에 여기 particle에 보시면 여기 limit라고 하는 부분에서 조금 조정을 좀 해주셔야 돼요. 지금 기본적으로 hit behavior라고 하는 부분은 부딪혔을 때의 어떤 행동 자체가 기본 디폴트는 여기 뭐 die on contact라고 해가지고 부딪히면 그냥 사라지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bounce on contact로 바꿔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입자들이 여기에 부딪히게 되면은 한번 이렇게 bouncing 돼가지고 튕겨져 나가는 것처럼 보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이용을 좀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간단하죠. 예, collision 연결하고 지금 보신 것처럼 limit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die on contact 부분을 지금 보시는 bounce on contact로 바꿔주시면 거의 끝나게 됩니다. 물론 여기 안에서 이제 미세 조정하는 부분이 다양하게 있긴 하지만 우선 연결하는 걸 통해서 아, 이런 부분도 bouncing이 되는구나 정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bouncing이 좀 돼놨고, 여기 바탕이 지금 투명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약간 단색이 아니라 약간 그라데이션을 약간 효과를 좀 준 건데요. 그래서 램프를 하나 좀 불러오고 여기에서 horizon 아니라 vertical로 하고, 그 다음에 이 해상도를 지금 render 해상도랑 좀 맞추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뒤에 composite를 하기 위해서. 자, 램프에서의 common을 자, 900에 그 다음에 1200으로 좀 바꿔놓고요. 해상도를 맞췄고요. 자, 두 개를 composite로 해서 연결해 주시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다음에 composite 자체는 지금 이제 multiply로 되어 있어서 지금 보시는 거는 약간 두 개의 어떤 합성된 부분들을 좀 보여줬다고 한다면, 저희가 원하는 건 그냥 순수하게 어떤 포토샵의 layer 개념을 좀 사용할 건데요. input 1에 해당되는 부분을 약간 여기 operation 안에 over로 바꿔줌으로써 약간 layer를 상단에 놓는 것처럼 좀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꿔놨고요. 색깔 자체가 지금 기본 디폴트가 약간 gray 계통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약간 좀 푸른 또 파란 계통으로 blue 계통으로 좀 바꿔놨고요. 여기에 램프에서 여기 어두움 해당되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이 부분을 hue에서 여기 파란색 부분을 바꿔놓으시고 saturation, 그 다음에 value 값을 조금 조정해 보시면은 지금과 같이 색깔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고 그다음에 흰색에 해당되는 부분도 조금 옅은 하늘색으로 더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그 위아래의 어떤 램프 값을 조정해서 약간은 어떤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바꿔놓고 조정을 좀 해놨습니다. 네. 너무 간단하게 끝났죠, 오늘? 네, 오늘 간단하게 좀 해놨고요. 그럼 여기부터는 원래 더 깊이 들어가면은 여기서 어떤 그 미세한 감도라든가 아니면 부딪힘에 대한 또 다른 어떤 강도 부분도 상세하게 이제는 이 파티클에 있는 limit에서의 또 수치값을 가지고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한 거는 간단하게 이런 것들의 어떤 파티클이 어떤 형태의 이제 부딪혀가지고 bouncing 돼가지고 나오는 형태로 할 수 있고, 그 상황을 그러니까 어떤 빗방울이 내리는 또 우산을 쓰고 있을 때 빗방울이 떨어지는 효과로 어떤 대칭에서 좀 해본 겁니다. 조금 더 나아가자면 여기에서 저희가 이 우산을 마우스 컨트롤로 조금 조정을 좀 해볼 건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그 우산에다가 transform을 좀 하나 더 여기에 보시면 이동을 좀 미리 두 개를 하나, 아까 크기에 대한 위치값을 조정하는 거 하나하고 또 다른 transform 연결한 거는 여기에다가 제가 마우스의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 조정해 보려고 합니다. 마우스 보면은 TX, TY가 나와 있는데 저는 여기서 select으로 해서 select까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자체를 바로 쓰면 될 것 같고요. 마우스에서 여기 View Activity를 활성화해서 이 수치를 갖고 올 수 있게 바꿔주시고 transform에서 여기 translator의 X축으로 이렇게 딱 떨궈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우로 우산을 좀 움직이게 해서 빗방울의 어떤 마주 있는 맞는 부분에 또 변화값을 조금 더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빗방울이 너무 적게 떨어져 가지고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파티클을 조금 개수를 한 500개 정도로 다시 한번 바꿔보려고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요. 눈을 조금 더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bouncing을 좀 해 놓았습니다. 네, 깊이값을 조금 더 많이 줬기 때문에 물론 뒤에 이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완전 뭐 우산이 이걸 다 커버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깊이값에 대한 조정이라든가 아니면 기타 부분적인 거 좀 디테일하게 좀 조정하시면 그 부분을 조금 더 완화하게 혹은 더 효율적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간단한 응용에 대한 부분 좀 설명을 드렸고요. 네, 다음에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좀 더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는 거 위주로 한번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